그때 우리는 단순히 노래만 들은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그 일곱 명의 얼굴이 한국 남성 비주얼의 기준을 완전히 바꿔놓고 있었죠. 누가 가장 잘생겼나? 그 질문 이제 우리가 제대로 답해드립니다. 전문가의 냉정한 분석과 팬들의 뜨거운 시선이 만난 미스터트롯 TOP7 비주얼 최종 순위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위치 칠 정동원. 소년의 얼굴은 아직 완성되지 않았다. 하지만 그 미완의 아름다움 속엔 어떤 얼굴도 가지지 못한 마법이 숨어 있다. 정동원은 미스터트롯 일 TOP7 중 가장 어린 참가자였습니다. 그의 순위는 단순히 외모의 완성도를 기준으로 매겨질 수 없습니다. 그 이유는 분명합니다. 그의 얼굴은 아직 진화 중이기 때문입니다. 완성된 조각상 같은 얼굴이 아니라 계속해서 변해가고 있는 하나의 서사이자 가능성입니다. 그의 크고 맑은 눈은 세상을 순수하게 바라보는 시선을 담고 있습니다. 웃을 때 커다랗게 벌어지는 입매는 소년만이 가질 수 있는 밝은 에너지를 방출합니다. 전문가들은 그의 얼굴 구조가 아직 성장기 특성을 보이고 있다고 말합니다. 특히 코의 비율이나 얼굴 윤곽은 성장과 함께 조화롭게 자리 잡을 것으로 예측됩니다. 즉 지금의 모습은 완성형이 아니라 비주얼의 씨앗에 가깝습니다. 하지만 이 미완성이 오히려 그의 가장 큰 매력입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은 그를 국민 손자로 받아들였기 때문입니다. 그의 얼굴을 보면 자연스럽게 미소가 지어지고 마음속 깊은 보호 본능이 깨어납니다. 정동원은 대중과 함께 자라나는 성장형 아티스트입니다. 그리고 그 과정을 지켜보는 것 자체가 팬들에게는 감동이고 행복이고 가끔은 눈물입니다. 잘생김이란 무엇일까요? 그것이 단순한 조화로운 이목구비만을 의미한다면 정동원은 아직 갈 길이 멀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잘생김이 감정이고 이야기라면 그는 이미 완벽합니다. 정동원은 되어가는 아름다움이라는 개념을 우리에게 선물한 존재입니다. 그의 얼굴은 지금보다 앞으로 더 멋있어질 가능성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하지만 그 가능성 자체가 이미 눈부십니다. 그래서 이 칠 위라는 순위는 미완의 순위가 아닙니다. 그것은 미래를 향한 시작점이자 누구보다 특별한 비주얼의 서곡입니다. 정동원의 얼굴은 정적인 아름다움이 아니라 움직이는 시간, 변화하는 감정, 그리고 성장의 미학을 담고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정동원만이 가진 독보적인 비주얼의 본질입니다. 위치 육 김호중. 얼굴은 이목구비의 조합이 아니다. 얼굴은 감정이고 태도이며 존재다. 그리고 김호중은 그 진실을 가장 잘 보여주는 사람이다. 김호중의 얼굴은 잘생겼다는 말보다 든든하다, 따뜻하다는 표현이 더 잘 어울립니다. 그는 트로트 무대 위에서 압도적인 성량과 카리스마를 뿜어내는 가수입니다. 하지만 그 무게감과는 다르게 그의 얼굴은 포근하고 인간적인 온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김호중의 얼굴은 정밀한 대칭이나 날렵한 선보다는 전체적인 분위기와 아우라에서 힘을 얻는다고요. 둥글고 안정적인 얼굴형, 크지 않지만 깊이 있는 눈매, 자연스러운 입매의 미소, 이 모든 것이 그의 진정성을 시각적으로 전달합니다. 그는 조각미남이 아닙니다. 하지만 그 누구보다 진심이 느껴지는 얼굴입니다. 특히 그가 웃을 때 풍기는 친근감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기에 충분합니다. 그는 스스로도 자신을 외모 순위 육 위로 평가했습니다. 겸손이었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그만큼 자신의 이미지와 강점을 정확히 이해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사람들은 김호중을 곰 같은 사람이라 말합니다. 포근하고 믿을 수 있고 마음을 기댈 수 있는 사람. 그리고 이 모든 느낌이 그의 얼굴에서 시작됩니다. 김호중의 외모는 잘생김이라는 좁은 카테고리로는 담기 어렵. 그의 매력은 존재의 무게감과 사람 냄새 나는 인간미에 있습니다. 비주얼이란 결국 사람이 보고 사람이 느끼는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김호중은 단연 독보적인 비주얼 캐릭터입니다. 그는 꽃미남은 아니지만 누구보다 믿을 수 있는 얼굴을 지녔습니다. 그 얼굴에서 우리는 진심을 보고 위로를 느끼고 때로는 울컥하는 감정을 경험합니다. 그래서 육 위라는 순위는 그를 낮게 평가한 결과가 아닙니다. 오히려 비주얼의 다양성과 진정성을 인정하는 찬사입니다. 김호중은 이목구비가 아니라 존재감으로 완성되는 얼굴을 가진 진짜 아티스트입니다. 위치워포 이찬원. 그의 잘생김은 정지된 사진이 아닌 살아 움직이는 표정 속에 있다. 이찬원의 얼굴은 정적인 미남이라기보다는 표정으로 완성되는 비주얼에 가깝습니다. 그는 웃을 때 주변의 온도를 올리는 사람입니다. 밝고 시원한 입매, 자연스럽게 올라가는 눈꼬리, 그리고 그 안에서 피어나는 순수함. 이찬원이 가진 비주얼의 중심은 그의 미소입니다. 그 미소는 단순한 표정이 아닙니다. 그것은 마음을 여는 열쇠이며 관객과의 거리를 단숨에 좁히는 힘입니다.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그는 이중적 얼굴을 가진 인물이라고요? 웃을 때는 마치 소년처럼 다정하고 순수하지만 무표정일 때는 샤프하고 날카로운 인상이 느껴진다고 합니다. 이 대비는 그를 더욱 흥미로운 존재로 만듭니다. 그의 이목구비는 전체적으로 균형이 잡혀 있습니다. 크지 않지만 정갈한 눈, 적당한 입술의 볼륨, 심플하면서도 단단한 턱선. 하지만 진짜 매력은 그 구조가 아닌 표현력에 있습니다. 무대 위에서의 이찬원은 노래뿐 아니라 얼굴로도 감정을 연기합니다.
웃고 울고 반짝이는 그 순간들, 그 안에서 그는 단순한 가수를 넘어 공감의 아이콘이 됩니다. 대중은 그를 국민 스타라 부릅니다. 그만큼 신뢰할 수 있고 어느 자리에서도 부담 없이 받아들여지는 외모입니다. 김호중 역시 이찬원을 외모 순위 사 위로 꼽았습니다. 웃는 얼굴이 참 예쁘다. 그 짧은 한마디에 그의 비주얼 핵심이 담겨 있습니다. 이찬원의 얼굴은 고정된 아름다움이 아닙니다. 그의 얼굴은 살아있고 움직이며 공감과 감정을 실시간으로 주고받습니다. 그것이 바로 표정형 미남의 진화된 형태입니다. 그래서 그는 잘생겼다는 말보다 끌린다, 호감 간다는 말이 더 많이 따라붙는 사람입니다. 오 위라는 순위는 그의 외모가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오히려 비주얼의 새로운 해석을 보여주는 존재로서의 위치입니다. 정적인 아름다움을 넘어 감정에 깃든 얼굴로 살아가는 이찬원, 그의 얼굴은 단순한 이미지가 아니라 하나의 퍼포먼스입니다. 위치 사. 영탁. 그의 얼굴은 마치 균형 잡힌 멜로디처럼 강인함과 부드러움 사이를 유영한다. 영탁의 외모는 한쪽에 치우치지 않습니다. 그는 강인하지만 위압적이지 않고 부드럽지만 약해 보이지 않습니다. 그 모든 상반된 이미지들이 그의 얼굴 안에서 자연스럽게 공존합니다. 이것이 바로 균형의 비주얼입니다. 전문가들은 그의 이목구비에 대해 아주 흥미로운 분석을 내놓았습니다. 짙은 눈썹과 또렷한 콧대는 전통적인 남성미의 상징입니다. 하지만 눈매는 완만하고 다정한 곡선을 그립니다. 그 덕분에 강하면서도 따뜻한 느낌을 동시에 줄 수 있는 얼굴이 됩니다. 턱선은 날렵하고 전체적인 얼굴형은 세련되고 정돈되어 있습니다. 이목구비 각각이 강한 개성을 가졌음에도 전체적으로 조화롭게 정렬된 인상을 줍니다. 그의 얼굴을 보면 마치 잘 설계된 악보 같습니다. 각 악기들이 개성을 유지하면서도 하모니를 이루는 것처럼 그의 이목구비도 조화를 이룹니다. 김호중은 영탁을 외모순위 삼 위로 꼽았습니다. 팬들도 동의합니다. 말할 때는 유쾌한데 무대에 오르면 확 바뀐다. 이 변화무쌍함이 바로 그의 매력입니다. 영탁은 단순히 잘생긴 게 아닙니다. 그는 현대적인 남성상을 구현합니다. 강하지만 다정한 남자, 능력이 있으면서도 유쾌한 사람, 그런 이미지가 그의 얼굴을 통해 자연스럽게 발산됩니다. 그의 비주얼은 특정 이상형에 갇히지 않습니다. 대중은 그에게서 현실적인 호감, 그리고 신뢰를 느낍니다. 그래서 그의 얼굴은 매일 봐도 질리지 않고 함께 있으면 편안한 인상을 남깁니다. 사 위라는 순위는 절대 낮지 않습니다. 오히려 가장 많은 사람들에게 보편적인 호감을 주는 비주얼이라는 뜻입니다. 영탁은 잘생겼다기보다는 균형이 잘 잡힌 남성적 매력의 교과서입니다.
그는 조화의 미학으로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은 비주얼의 공감자입니다. 위치 삼 김희재. 그는 노래를 부르기 전부터 이미 얼굴로 무대를 채운다. 김희재의 얼굴은 단순히 잘생겼다 하는 평가로는 설명이 부족합니다. 그의 비주얼은 정제되고 세련된 하나의 퍼포먼스입니다. 그는 아이돌 연습생 출신입니다. 그 경력이 그의 얼굴에도 그대로 드러납니다. 절제된 표정, 정돈된 턱선, 완벽한 피부결, 모든 것이 훈련된 듯 정확합니다. 전문가들은 그를 아이돌 미학의 정수라 말합니다. 날렵한 뷰라인, 군더더기 없는 코라인, 조명에서도 흐트러지지 않는 매끈한 얼굴 구조. 김희재의 외모는 카메라를 아는 얼굴입니다. 움직임 속에서도 흐트러지지 않고 오히려 더 세련된 각도로 감정을 보여주는 얼굴. 무대에서의 그의 표정 하나하나는 노래의 감정과 정확히 호흡하며 관객에게 다가갑니다. 김호중은 그를 외모 순위 이 위로 꼽았습니다. 그 이유는 단순합니다. 아이돌 연습생 출신이니까요. 이는 단순한 칭찬이 아닙니다. 케이팝 훈련 시스템은 얼굴까지 전략적으로 관리합니다. 그 속에서 단련된 김희재는 그 자체로 하나의 기획된 아름다움입니다. 팬들 역시 말합니다. 김희재는 춤을 출 때 가장 빛난다. 움직이는 순간 그의 얼굴과 몸의 리듬이 하나가 됩니다. 이것이 바로 퍼포먼스형 비주얼의 진면목입니다. 정지된 사진보다 움직이는 영상에서 더 빛나는 얼굴. 김희재는 트로트 무대를 케이팝 무대로 바꾼 비주얼 혁신의 아이콘입니다. 그의 존재는 장르의 경계를 허물고 트로트 비주얼의 패러다임을 새롭게 정의했습니다. 그래서 삼 위라는 순위는 단순히 얼굴 이목구비의 조화가 아닌 스타로서의 시각적 완성도에 대한 평가입니다. 그의 얼굴은 조각상이 아니라 움직이는 예술입니다. 위치투 장민호. 그의 얼굴은 시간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다. 아니, 오히려 더 깊어진다. 장민호는 트로트계의 비티에스라는 별명을 가진 남자입니다. 하지만 이 별명은 단순한 유행어가 아닙니다. 그는 실제로 아이돌급의 조각 같은 이목구비를 지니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그의 얼굴을 황금 비율의 대표주자라고 평가합니다. 강한 턱선, 균형 잡힌 광대, 깊이 있는 눈매, 이 모든 요소들이 클래식한 조화 속에서 시간을 초월한 미학을 완성시킵니다. 그의 얼굴은 이십 대의 날카로움 대신 사십 대의 품격과 여유를 담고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나이가 그의 비주얼을 깎아내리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오히려 그의 나이와 경험이 그 얼굴에 더 깊이 있는 아름다움을 더했습니다. 김호중은 그를 외모 순위 오 위로 두었습니다. 이유는 단 하나, 연륜이 있어서. 하지만 이 평가는 오히려 그가 가진 비주얼의 성숙미를 입증하는 말이기도 합니다. 대중은 말합니다. 카메라보다 실물이 훨씬 잘생겼다. 차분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이 있다. 이것이 바로 고전적인 미의 힘입니다. 트렌드와 유행을 넘어서는 시간과 함께 더 깊어지는 얼굴. 그는 화려한 스타일링 없이도 단정하고 단단한 인상을 남깁니다. 그의 얼굴은 세련됨과 정직함, 고급스러움과 따뜻함이 공존하는 공간입니다. 이 위라는 순위는 현재의 잘생김이 아니라 시간을 견디는 아름다움을 가진 남자에게 주어진 자리입니다. 장민호는 세월이 흘러도 변치 않는 조각 같은 비주얼로 성숙한 남성성의 정점을 보여줍니다. 그는 오늘도 멋있다기보단 우아하게 잘생긴 사람으로 기억됩니다. 위치 일. 임영웅. 그의 얼굴은 잘생겼다는 말로는 부족하다. 그 얼굴은 하나의 신뢰다. 그리고 시대의 상징이다. 임영웅, 그는 미스터 트롯만의 최종 우승자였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단지 노래 실력만의 결과가 아니었습니다. 그의 무대, 그의 말투, 그리고 그의 얼굴까지 모든 것이 하나의 조화를 이루며 대중을 설득했습니다. 그는 국민이 선택한 얼굴입니다. 잘생겼다고 말하면 모두가 고개를 끄덕입니다. 아무도 이의를 제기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의 비주얼은 단지 보기 좋은 외모가 아니라 보고 있으면 안심이 되는 얼굴이기 때문입니다. 전문가들은 임영웅의 얼굴을 임상적 완성형이라고 평가합니다. 백팔십 센티미터의 큰 키, 작고 정리된 얼굴, 날렵한 V라인의 턱선, 얇은 속쌍꺼풀과 발달된 애교살, 거기에 강한 눈썹과 부드러운 눈매가 조화를 이루며 부드러우면서도 남성적인 분위기를 동시에 전합니다. 그의 코는 자연스럽고 단단하게 중심을 잡고 입술은 과하지 않은 볼륨으로 안정감을 더합니다. 이 모든 요소가 과하지 않게 균형 잡힌 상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한마디로 조화의 교과서입니다. 하지만 임영웅의 얼굴이 특별한 진짜 이유는 이목구비 그 자체가 아닙니다. 그의 얼굴은 감정을 담습니다. 진심으로 노래할 때 그 눈빛은 깊고 따뜻하며 감정을 삼킬 때 그 표정은 고요하면서도 강렬합니다. 그의 얼굴은 카메라 앞에서 연기하지 않습니다. 그냥 진심이 얼굴에 드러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은 그의 외모를 단순히 잘생겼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믿음직하다, 따뜻하다, 사람 냄새 난다. 이런 표현들이 임영웅의 얼굴을 정의합니다. 김호중은 임영웅을 외모 순위 일 위로 꼽으며 말했습니다. 실제로 보면 정말 잘생겼다. 키도 훤칠하고 카메라보다 실물이 더 낫다. 그는 잘생겼고 그 이상으로 아름다운 존재입니다. 그의 얼굴은 부드러움과 단단함, 온기와 품격을 동시에 가집니다. 이것이 바로 대중이 사랑하고 브랜드가 신뢰하고 음악이 어울리는 얼굴입니다. 임영웅의 외모는 트렌드를 따르지 않습니다. 그는 트렌드를 만드는 사람입니다. 시대가 원하는 남성상, 대중이 갈망하는 진정성, 그리고 음악이 기댈 수 있는 무게감.
이 모든 것이 그의 얼굴 하나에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임영웅은 단순한 미남이 아닙니다. 그는 비주얼의 정의를 바꾼 사람입니다. 그가 일 위인 이유는 누구보다 완성도가 높아서가 아니라 누구보다 많은 사람을 설득할 수 있는 얼굴을 가졌기 때문입니다. 그의 얼굴은 화려하지 않지만 눈이 가고 강요하지 않지만 마음이 열립니다. 그는 잘생긴 사람이 아니라 사람을 잘 끌어안는 얼굴을 가진 사람입니다. 임영웅, 그는 비주얼 센터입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의 마음속 국민의 얼굴입니다. 오늘의 순위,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나요? 당신이 생각하는 일 위는 누구였는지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 그리고 이 시리즈가 끝은 아닙니다. 다음 편에서는 트로트와 케이팝 비주얼의 결정적 차이, 그리고 트로트가 어떻게 새로운 스타 미학을 만든 건지 더 깊이 들어갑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우리 다음 이야기에서 다시 만나요.